여러분, 오늘까지 지금 예수 믿고 있다는 것은 기적 중에 기적이에요. 기적 중에 기적. 하나님의 은혜다 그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으셨으면 우리 벌써 예수 팽개치고 베드로처럼 맹세하고 저주하고 떠났을지 몰라요. 성령이 오신 성부가 인도하시고, 그 다음에 성자 예수께서 인도하시고, 그 다음에 성령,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에 성령이 인도하시는 중인데 어떤 사람들은 미혹하는 영을 따라가게 되고 귀신의 가르침을 따라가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이 디모데전서 이 교회의 예언으로 주신 말씀이죠. 너희 중에 지금은 같이 신앙생활을 하지만 나중에 예수를 배반할 자가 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작은 잘 해놓고 믿음 생활을 하다가 애굽이 그리우면 애굽을 돌아보게 되고, 세상이 그리우면 세상에 다시 찾아가게 되고, 그래서 끝까지 믿음 생활을 마무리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신앙생활의 겸손함을 가지고 성령의 이끄심을 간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교회를 좀 다녀보면 자신감이 생겨요. 내가 이제 뭘 좀 여러 번 하다 보면 이제 뭔가 이렇게 뭐 누구한테 물어볼 것도 없고 내가 그냥 알아서 척척 해버려요. 그러나 신앙생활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감동하심과 하나님의 이끄심과 성령의 깨닫게 하심과 성령의 가르치심과 성령의 모든 감동을 받으면서, 우리가 예배 시간 한 시간 내내 드리면서 성령 감동 없이 앉아 있다면 그거 너무 힘들지 않으세요? 성령이 막 힘을 막 주시고 성령이 막 믿음을 주시고 그래가지고 막 내가 막 예배 시간을 통해서 뭔가 새로운 사람으로 막 변화를 받, 받아서 저 세상으로 가야 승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발로 차지 마세요. 예수님의 베푸시고자 하는 그 은혜를 무시하지 마세요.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성령이 우리 속에 오셔서 우리가 힘든 게 아니고 성령이 힘드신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우리를 이끄실 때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하셔서 하나님 보실 때 너만한 사람이 없다. 너는 나의 보석과 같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보석. 하나님이 보석을 만드시려고 내려오신 거야. 보석이 되려면 뜨거운 불 속에 들어가야 돼요. 옆에 붙어있는 돌덩어리, 필요 없는 불순물들이 다 떨어져 나가야 보석이 나오는 거야. 그게 연단이에요. 그게 고난. 고난의 풀무불 속에 우리를 집어넣는 이유는 우리를 보석을 만드시려고 그래요. 그 불순물들을 떨어, 떨어뜨리기 위해서, 분리시키려고, 죄를 떨어뜨리려고, 의롭게 살게 하시려고, 거룩하게 살게 하시려고 우리를 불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 나를 이렇게 힘들게 만드십니까? 내가 뭐 잘못했다고 나를 이렇게 저 곤두박질 치게 만드십니까? 사업 망하게 하십니까? 직장 쫓겨나게 하십니까? 그게 아니에요. 나를 나 되게 만드시려고, 나를 보석 만드시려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보석 만드시려고 찾아오셨는데 오랫동안 붙어있던 불순물이 떨어져 나가는 것이 아깝고, 그것이 애처롭고, 그것이 싫어서 더 이상 나 보석 만들지 마세요. 나 이대로가 좋아요. 그러면서 찾아오신 하나님을 무시하고 살았던 저들의 이야기가 오늘 내 얘기로 반복되지 않도록 주님 생각을 거룩하게 하시고 영적 분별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나가 얻어터지지 말고 원수 마귀와 맞짱 떠서 마귀를 대적하여 싸워 이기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우리 찬양 드리겠습니다.
오소서 진리의 이 땅 흔들며 임하소서. 거짓과 탐욕 죄악에 무너진 우리 가슴 정케 하소서. 오소서 오소서 은혜의 성령님 하늘 가르고 임하소서. 거룩한 불꽃 하늘로서 임하사 타오르게 하소서. 주 영광 위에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 땅 가득 불어와 흰옷 입은 주의 순결한 백성 주의 영광 위해 이제 일어나 열방을 치유하며 행진하는 영광의 그날 부흥의 불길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 땅 가득 불어와 흰옷 입은 주의 순결한 백성 주의 영광 위해 이제 일어나 열방을 치유하며 행진하는 영광의 그날을 주소서. 계속되는 기도에 나오십시오. 나오세요. 시간을 내셔야 됩니다. 시간 남아서 오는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열방을 비추는 빛이 되어야 하는데, 주여, 하나님의 뒤통수를 치는 인간의 역사, 배신의 역사, 그게 바로 마귀 역사인데 우리로 하여금 끌려가지 않도록 힘을 주시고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믿음의 귀를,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고 했잖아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의 뒤를 따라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세요. 살아왔던 경험으로 남은 세월 이겨낼 수 없습니다. 주님이 날마다 은혜 베풀어 주셔야 이길 수 있습니다. 주여, 힘을 주시옵소서. 믿음을 주시옵소서. 능력을 주시옵소서. 말씀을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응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내 신앙생활 미끄러지지 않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시고 이 한 주간도 말씀 안에서 성령 안에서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고 하신 말씀대로 감사하며 한 주간 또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